캐나다는 금리 동결했네요. 그리고는 지금 오늘 기준으로 보시면은 JOLTS 팔팔육삼 나왔고요. 자, JOLTS 보고서라는 건 뭐냐 그러면은 사장님들이 얼마나 사람들을 뽑느냐, 아, 이게 JOLTS 보고서인데 지금 JOLTS 보고서가 현 트렌드 상으로는 거의 코로나 이전 트렌드로 돌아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뭔 소리냐 그러면은 저는 요걸 보고 있거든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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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왔어요. 지금 팔 앞에 팔자 나오면은 정상이야. 앞에 팔자 나오면 정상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맨날 뭐 이게 분석하는 사람마다 다르고 그 다음에 뭐 예상치보다 높게 나와서 이게 뭐, 뭐 나락을 가니 어쩌니 이런 뭐 개소리도 하는데 그렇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. 이런 거는 하루 한 번 한 번에 일희일비 하실 필요 없다. 그냥 트렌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이 트렌드에 녹아있는 어찌 보면은 세태의 변화, 데이터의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근거를 혹은 시나리오를 세우시면 됩니다. 이게 뭐냐 그러면은 이게 리만 브라더스 터지고 난 뒤에 이게 구인구직 보고서가 늘어났다라고 하는데, 구인구직 보고서는 그 사장님이 구인합니다라고 알바몬, 알바천국 여기다가 얼마나 글을 많이 올리느냐 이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채용을 얼마나 계획하고 있느냐라는 거고요. 그러면은 도대체 요 이천팔 년 리만 브라더스 터진 이후에 뭐 때문에 이렇게 채용이 꾸준히 늘어났냐라고 보시면은 비정규직 확대, 그러고는 아무래도 사회 트렌드가 많이, 비즈니스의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어요. 이 구간 동안 글로벌하게 벌어졌던 혁신은 뭐냐 그러면은 에스엔에스의 대중화 혹은 스마트폰의 대중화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직이 쉬워졌다라는 게 매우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요새 엠지 보고 그러잖아. 아, 전마는 뭐 신입사원인데 이 년도 안 됐는데 사직서 낸다 그러고 남자는 항상 사직서를 품에 품고 다닙니다 하면서 그 트렌드 일, 일, 이 년 된 거 아니에요. 저도 요때 회사 다녔는데 나 삼 년 만에 회사 때려쳤잖아. <laughs> 물론 저는 이제 그 군대 대신 회사를 간 거다 보니까 전문 연구요원이라고 그 학위로 삼 년 만에 자발적 퇴사를 하긴 했죠. 회사를 계속 다니는 건 아닌 것 같아서 회사를 하긴 했는데, 제가 다니는 그 삼 년의 기간 동안 오 년차 언더 직원이 한 사오십 명 바뀌었어요. <laughs> 한 백오십 명 다니는 회사에서. 그러니까 거의 이제 회전율이라 그래야지. 회전율이 야, 어마어마했어. 근데 그게 트렌드일 수도 있고, 그럼 또 뭡니까? 이게 컴퓨터도 그렇고 스마트폰도 그렇고 이게 발전하다 보니까 언제든지 내가 다른 회사 정보를 찾을 수 있고 언제든지 내가 다른 회사랑 컨택할 수 있으며 언제든지 나는 옮겨갈 수 있잖아. 그러다 보니까 이직이 쉬워요. 그리고는 여기다가 또 사회적 현상 중에 하나인 gig economy라고 부르는 요게 생겼죠. 내가 언제든 회사를 때려쳐도 그냥 나는 로켓 배송해도 되고 아니면은 배민 라이더스 해도 돼. 그런 거 하면은 먹고 살 수 있어. 그러고는 돈 그냥 뭐 한 일, 이 년 벌어가지고 돈 안 쓰고 그냥 짱 박혀가지고 집에서 그냥 햇밥, 햇밥 맨날 돌려 먹으면서 한 삼, 사천 저축해놓고는 아, 그 돈 쓰고 그냥 놀고 그냥 그럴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게 사람이 스스로 나가는 것도 많고, 특히 미국은 그쵸, 해고도 쉽고 마음에 안 들면 잘라버리고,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트렌드 자체가 어찌 보면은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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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사람들이 회전을 하는 이런 트렌드가 만들어진 게 고용시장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트렌드로 지금 돌아온 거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것 때문은 큰 문제가 없다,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경제 데이터 같은 거 해석을 하실 때 그냥 숫자만 보고 예상치를 상회했네 하회했네 이러면 안 된다는데 좋게 나왔다는데 나쁘게 나왔다는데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트렌드도 같이 보셨으면 좋겠다. 어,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JOLTS 보고서 이렇게 나온 거는 큰 문제 없습니다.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뭐냐 그러면은 고용보고서, 여기서도 무엇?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인플레이션이잖아요. 결국 임금 상승률 이겁니다. 현재 파월이 발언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파월이 크게 발언한 게 없는 상황이에요. 지금 시간 이제 한 칠 분 지났는데 지금은 파월이 여전히 그냥 어, 선서하고 그 먼저 그, 그 성명서 읽고 이제 한 첫 질문, 두 번째 질문 이제 그 정도 들어갈 상황이야. 지금은. 지금 뭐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빠지는 거는 전혀 뭐 영향을 받았다 이게 아니고 결국 오늘의 쟁점도 이걸 겁니다. 파월이 이거 얘기할 거예요. 임금 상승률에 대해서 고용이 얼마나 잘 유지됐고 임금 상승률이 어떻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지금 시장의 인플레이션 어떻고 이런 얘기 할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번 주 금요일 날 발표되는 임금 상승률 저 트렌드를 더 강하게 보셔야 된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.